분노는 왜 나를 태우는 불꽃일까요? 화가 날 때 저 사람을 혼내줘야지 라고 다짐하지만 막상 화를 내고 나면 상대방은 멀쩡한데 내 속만 새까맣게 타는 경험 누구나 해보셨을 겁니다. 분노는 남을 태우려다 결국 나 자신을 태워버리는 맹독성 불꽃과 같습니다. 화가 나면 뇌에서 비상벨이 울리고 심장이 쿵쾅거리며 온몸 근육이 긴장합니다. 우리 몸이 위험해! 라고 소리치는 것이죠. 문제는 실제 위험이 아닌데도 과도하게 반응한다는 점입니다. 옛날에는 늑대를 피하려 전력 질주하며 긴장했다가 다시 긴장을 풀면 됐지만 현대인은 일상에서 분노를 통해 과도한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졸 호르몬을 계속 뿜어냅니다. 특히 아드레날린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혈관을 파괴하는 아드레날린의 칠 단계 악순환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단계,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 혈관이 고무줄처럼 꽉 조여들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압이 급상승합니다. 이 단계, 좁아진 혈관에서는 센 혈압으로 혈관의 물질이 마찰을 일으키고 혈관 내벽의 보호막이 미세하게 찢어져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삼 단계, 결국 손상된 혈관벽에서 염증 물질이 분비되어 면역세포들이 몰려들며 혈관 속 전쟁이 시작됩니다. 사 단계, 여전히 호르몬이 분비되어 근육이 지속적으로 활성화되고 그로 인해 산소가 과하게 공급되지만 근육을 움직이지 않기에 결국 잔여산소는 활성산소를 만들게 됩니다. 이 활성산소는 혈관을 녹슬게 하고 좋은 콜레스테롤마저 나쁜 콜레스테롤로 변질시킵니다. 오 단계, 염증과 산화가 반복되면서 혈관 내에 끈적한 찌꺼기가 쌓여 동맥경화의 씨앗이 됩니다. 육 단계, 찌꺼기와 염증으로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 유연성을 잃어 혈관은 단단하게 경화되고 결국, 결국 탄력이 없어진 혈관은 혈압 조절 능력을 상실합니다. 칠 단계, 혈전, 다시 말해 피떡이 손상된 혈관에서 떨어져 나갈 위험이 생깁니다. 이 혈전이 순환하다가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분노가 나를 태우는 진짜 이유는 위의 일곱 가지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우리 몸의 생명선인 혈관이 망가집니다. 혈관 손상은 심장, 뇌, 신장 등 주요 장기의 기능 저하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순간의 분노가 만든 아드레날린 폭풍은 수십 년에 걸쳐 심혈관 질환, 뇌졸중, 심부전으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분노라는 감정의 불꽃이 결국 우리 자신의 생명을 태우는 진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분노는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닙니다. 이 무서운 분노의 불꽃을 어떻게 다스릴지 이제 진지하게 생각해 볼 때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